자, 오랜만에 마리오카트 8 디럭스 가도록 하겠습니다.
바다님 4세대 리메이크는 아예 잊어진 걸까요?
4세대 리메이크는 8세대 나오고 나서 나오지 않을까요? 뭐 일단 정확한 정보가 나와야 알겠지만. 지상아 뭘 걸어. 우리 포켓몬 세계님, 준이, 군이님 구독 감사합니다. 방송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정말 감사해요. 옥토, 어? 아니 니 고인물이 여길 왜 왔어? 야, 여기 애기들 노는데 대학생 오는 거 이거 맞아? 잠시만요. 이거 키를 다 까먹었는데. 엑셀이 A 버튼이었나? 갑시다. 8세대 점포를 여기서 물어보시면 템 못 먹었고요. 개소름 돋죠? 못 먹어도 바닥 클래스 괜찮죠? 이 게임에서는 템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템 없이 5등한 거 인정한다 이 말입니다. 지금이죠? 아이고야! 앙 기모리! 아야씨, 이걸 왜 맞았어? 자, 지금 10등인데 제 클래스 아니죠? 자, 상대들이 운이 좀 좋네요. 날 상대로 8등을 만들다니. 지금이죠? 좋았어. 자, 레이싱 중에는 제가 채팅 잘 못 읽어드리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오! 코아 분가! 예! 우리 분가하겠습니다! 아, 두 개짜리 못 먹었어! 에이, 폭탄 먹어라. 자, 정크랫 빌드 개성공이죠? 2등. 이것이 바로 저희 실력. 자, 4등. 오케이. 바토사. 과학을 노렸죠? 이제 올라갈게요. 두 개짜리 나 있다! 나도 대포 하나 줘! 자, 다 비키시고요. 아, 3등. 나랑 어울리지 않아. 나랑 어울리지 않는 등수야. 유후! 이 북북 할아버지들 뭐야? 후후후, 나에게 쉴드가 있지. 아! 아, 이거 에반데?
와, 1등 누구냐? 개 압도적. 저 지나갑니다. 누구야? 너 잡아낸다 내가. 비겁한 변명입니다. 가라! 플레이어야. 요거 맞아봐. 아, 깨비. 깨비 드릴조. 에이, 3등. 아, 뭐 이 정도면 그래도 뭐 선전했네요. 뭐 옥토가 1등 했겠죠. 고인물 녀석. 예라이. 네 본진으로 돌아가! 사실상 저 고인물이 빠진다고 생각하면 전 2등이죠. 너네 뭐하냐? 야, 아프리카 뭐해? 채팅 안 보는 사이에 또 도배한다 또. 으이그. 아유, 양악 이러고 앉아있네. 내가 요번 판에 패줄게. 가자. 옥토야, 각본대로 해라. 각본대로. 가자. 요번 판 1등은 나다. 무조건 나야. 얘 제가 양악했다고요? 잠깐만, 바다킬? 잠시만요. 아, 이거 또 저격로 한 명 또 배치된 것 같은데 잠시만. 닉이 바다킬이거든요? 뭔가 조금 섬뜩한데? 날 왜 죽인다는 거야? 내가 요즘 마카를 많이 안 해서 <laughs> 지금 마카파들이 또 지금 뿔난 것 같은데? 아, 라라? 라라가 뭔데? 아, 마카세븐 그 라라. 그 친구 마카 할 때 가끔 오지 않아? 가끔 와가지고 나만 노리지 않아? 미치겠어. 라라의 스타일기? 어, 알지 알지. 그래, 라라. 가자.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아, 바나나 먹어? 오케이. 그래서 두 개짜리 내 거야. 그렇지. 오히려 좋아요. 짜스! 지금이야! 옥토 제쳐주고! 으대. 아, 괜히 으대라고 물어봤네. 두 개짜리 내 거! 아니! 욕심부리다 하나도 못 챙겼다고? 구라치지 마! 꼬라지? 꼬라지?
자, 옥토보다 앞서가지 않을게요. 저 친구 나만 쓸 거거든요. 아, 나이씨. 아이템 3턴 못 먹는 거 에바 아니냐 이거? 아니 옥토야 그냥 가라고! 이씨. 아, 옥토 아니네. 빡빡이 보고 옥토인 줄 알았네. 씨. 아, 이거 에반데 이거. 대포. 자, 여러분들 이거 제가 지금 자꾸 저를 자극하시는데 제가 만약에 10등 안에 못 들잖아요? 아니 휴방 삭제할게요 그냥. 12월달. 말 같지 않은 소리를 해야지. 10등을 어떻게 못해요. <coughs> 아, 10등 못한 거 에바지. 이거 보세요. 바로 또 복귀했잖아요. 이게 제 클래스. 바다형 아까 내기하면 개라 그러지 않았어? 왈왈 망망망 왈왈. 두 개짜리 내꺼. 아유 씨. 하나짜리라도 먹자. 대포 한 번 더! 죽어! 좋았어. 6등. 바다형 혹시 쫄았어? 10등이라고 해 왜? 쫄쫄쫄 쫄쫄. 좋았어. 두 개 획득 완료. 안돼! 비키세요! 어? 10등 안. 잠시만요. 10등 아니면 10등 포함이지. 잠깐만 기다려봐. 10등 아니면 10등 포함이지. 와 이거 야 인생 종칠 뻔했다 야. 다행이다. 아, 에바치지 마세요. 아니 이게 또 이렇게 비벼지냐 또. 아니 그냥 9등 해가지고 깔끔하게 그냥 이런 내기 같은 거 그냥 딱 치우면 되는데 또 이렇게 애매하게 또 10등을 해버린다? 이게 방송신이 나를 돕는 건지 나를 죽이려는 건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 10등 미만이 왜 나와? 10등 아니라 그랬는데. 10등 아니면 10등 포함이지. 야 보통 3등 안에 들어라 그러면 3등 포함이잖아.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 이분들 또 이상한 소리 하시네. 10등 안... 야 그럼 1등 안에 들어라 그러면은 1등 포함이 아니야? 그럼 무슨 갤럭시 등 해야 돼? 1등이 아니라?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아니야 형 요새 뜻이 바뀌었어. 지상아 너까지 이러지 마라. 추하다.
추상아, 지하다. 아, 정말 진짜. 시청자들 진짜, 야, 추하다, 추해. 1등 안에 들라 그러면 0등 해야 돼. 아, 그럼 깔끔하게 요번 판에 해, 그럼. 내기 들어와. 깔끔하게 들어오세요. 아, 요번 판 등수 안 할게요. 잠시만요. 느낌이 안 좋다. 애들이 지금 <laughs> 뭐 옥토 7000점, 바다킬은 만점. 야, 이걸 이러니까 내가 어떻게 이겨. 7등 안에 들어와 보라고? 아, 야, 날 너무 무시하네. 7등을 어떻게 못해, 이 사람인데 내가 무슨 짐승이야? 아유, 진짜 미치겠다. 내가 무슨 짐승도 아니고 7등 안에 당연히 들지. 아니, 근데 미션 하고 싶은데 뭐 명분이 없잖아, 명분이. 아니, 나는 7등 안에 뭐 하는데 명분이 없어서 안 할게요. 질차 탄다고요? <laughs> 야, 이씨, 질차 안 할 거 다 알아. 아니, 근데 지금 요번 판은 힘들어요. 고인물들이 너무 많아. 명분 그러면 구독 누르실 거예요, 다들? 본인 친구들한테 홍보해 줄 거야? 아, 그럼 가이씨. 설마 7등 안에 못 들겠어? 남자가 가오가 있지. 오케이, 콜, 콜, 콜. 대신에 구독 누르기예요. 그 주변 친구들한테 추천하기. 옥토야, 진짜 이상한 짓 하지 말고 그냥 1등 해라, 옥토야, 제발. 옥토야, 너 진짜 집 찾아가기 전에 진짜 너 그 너구리 잠옷 진짜 내가 가져간다. 그냥 가라, 그냥. 아, 조랄하지 마. 또 이러네, 또. 아, 왜 이러는 거야. 두 개짜리 내 거? 개꿀? 좋았어, 3등. 자, 시청자분들. 자, 구독 누를 준비하시고 주변 친구들한테 추천할 준비하시고요. 그러니까 내기를 함부로 하시면 안 되죠. 주변 친구들한테 포켓몬 정말 재밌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구독 꼭 눌러, 이렇게 얘기해줘야 돼요. 아, 에반데. 이거 뒤집히지 않겠지 근데? 야, 이거 뒤집혀서 12월 휴방이 없어진다고? 아, 구라치지 마. 난 확실한 게 아니면 내기를 걸지 않는다. 좋았어. 좋았어. 4등.
짜스! 구독 들어오세요, 빨리. 구독 들어오세요, 빨리. 자, 내기는 내기입니다. 자, 들어오세요. 아이, 구독창 또 왜 이렇게 또 잠잠해 또. 아, 이러지 마. 나 졌으면 휴방 삭제였어. <laughs> 에바야. 아, 그렇지. 이 경식님, 토크맨님 구독 감사합니다. 야, 그래도 한 달 휴방 삭제였는데 두 명이 구독 눌렀어? 내가 두 명만도 못해? 요번에는 뭐라고요? 아이, 지금 두 명 하는 걸 봤는데 왜 또 내기를 합니까, 시청자분들. 자, 여러분들 진정하시고요. 지금 너무 화가 나신 <laughs> 상태인데 원래 내기를 지면 좀 화가 나요. 확실할 때만 거셨어야죠. 6등? 아, 6등 안 해. 안 할게. 수고. 6등 자신 없어. 옥토 너에게면 80개라고? 와, 제이팬텀님 11번째 구독 감사고요. 제로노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6등. 6등 안에 들면 뭐 할 건데요? 일단 말만 들어볼게요. 아이고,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 레이싱 중이라 못 읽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근데 저격수들이 배치돼가지고 저격수 없으면 6등 그냥 하거든요? 뭐 내기 안 받을 이유가 없는데 바다킬이랑 옥토가 들어와 있어가지고 섣불리 내기를 못하겠다. 혹시 바다형 쫄았어? 들어와! 취소할게요, 취소할게요. 아, 4등 안돼. 4등 <laughs> 자신 없어. 오케이, 6등, 6등, 오케이, 오케이, 6등. 아, 잠시만요. 취소할게요, 취소할게요. 3초 안 지났죠? 11등 지금. 나 지금 11등인데 6등 같은 소리 하고 앉아있네. 11등 미션. 아, 콜이지. 11등. 11등 지잖아? 그냥 바지 벗고 고추 인증할게. 가능해. 11등은 말이 안 되지. 11등을 어떻게 못해. 한 명은 분명 사람 아닌 사람이 있는데. 가능해, 그건. 3초가 아니라 100초 지나도 돼. 11등은 말이 안 되지. 근데 기본 실력이 있는데.
나이스! 6등!
더러워 환불 좀 꿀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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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잼.
아, 죄송합니다. 좀 더러웠나요?
응 말도도 없는 이쑤시개 인증해봤자 볼 거 없어.
너는 내가 진짜 찾아간다. 오케이! 바나나 대신 치워주는 그는 도덕책. 안 돼! 옥토야, 제발! 아유, 씨. 너는 진짜? 애가 왜 그래? 아까 근데 원래 원 내기가 뭐였어요? 아유, 내기 걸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11등? 아유, 11등을 어떻게 못 들어. 근데 잠깐만, 좀 불안하다. 아니겠지? 지금 10등이라고? 근데 갑자기 번개가 쳐가지고 한 명이 나를 역전해. 그래서 내가 12등이 돼. 그러면 아니, 그럴 일 없어. 짜스! 7등. 오케이. 소리 질렀어. 옥토야, 너 이겼다. 들어와라. 8등 노렸어? 오케이. 그건 축하하고 미션은 미션이지? 오케이, 들어와라. 뚠 뚠 뚜루둔 뚠 뚠 뚠 뚠 뚜루둔 뚠 뚠 뚠 뚠 뚜루둔 뚠 뚠 뚠. 너 이기면 뭐 미션 있지 않았냐? 뭐였지? 안 걸었어? 이상하다. 내가 꿈을 꿨나? 자, 한 번 더 갑시다. 뭐라고? 저는 할까요? 라고 했어요. 오케이, 알았어. 뒤졌다. 아이고 뭐 아니 저 3등도 했는데 왜 갑자기 또 7등 했다고 뭐라고 하세요? 우연입니다. 충이야 구독 고맙다. 너 지금 네 번째 구독인 것 같은데 그만해라 이제. 혼난다. 오랜만에 마카니까 재밌네요. 근데 마카도 재밌어요. 재밌는 게임이에요. 잠깐만. 야, 쟤 저격수 아니냐? 방금 내 저격수 맞는데? 10등 미션? 오케이. 뭐야. <laughs> 아이, 실수로. 오케이, 10등 안에 못 들면 제가 인증할게요. 모든 걸 다 인증할게요. 옷 벗고 방송할게요. 왜 이런 내기 하는지 아세요? 사람이 9명이에요. 나이스. 시청자들 자승자박에 빠지셨네요.
우파! 룸파! 핫! 원격 바나나 술! 아, 에바야. LDH 스카이다. 쟤도 우리 시청자거든요? 아, 나 저격수들 진짜 소름 돋네. 아, 에바야. 안 돼! 아, 이걸 부딪혀. 두 개짜리 내고. 그렇지. 정말 좋죠? 응, 별이야? 날 저격하려 해? 후후후후. 날 저격하기엔 10년은 이르지. 아, 씨. 자, 깨비 드릴조. 오케이. 바다형 근데 왜 이렇게 점수를 못 올려? 제가 그 차가 후져서 그래요. 저 친구들은 차가 좋습니다. 전 오토바이 매니아라서 오토바이만 타고 다닙니다. 인정? 좋았어. 두 개짜리 거! 맞아, 이 녀석아. 깨비. 오케이! 3등! 이것이 바로 저의 실력입니다. 사람은 원래 끝에 들어간 그 등수만 보시면 돼요. 과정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올림픽 메달 과정 보나요? 안 보죠. 오로지 메달만 보죠. 그래서 결국 제 순위는 2등입니다. 은메달. 짜스. 7000점 때려잡았다. 그게 옥토네? 너나 저격하려 그랬지. 얘 골대 앞에서 쥐처럼 이렇게 대기 타고 있더라고요. 이런 쥐새끼 같은 녀석. 원래 저 친구 좀 잘하는 친구인데 저 저격하려고 대기 타고 있었어요. 소름 돋는다, 씨. 자, 오늘 뭐 마리오카트 여기까지 하도록 할까요? 마리오카트 30분 정도 즐겼는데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